구독 안 하면 잡아먹는다. 쿠앙!
타마, 너 강철의 연금술사 알지?
강철연금술사 알지?
진리의 문이다. 真理の扉다.
세카이다! 렌키주시!
앞에 버튼을 눌러보시게.
우와!
아! <laughs> 자동으로 닫혀. <laughs> 개쩔지?
잠시만 눌러봐. 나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. 알폰!
데리러 올게!
데리러 갈게!
데리러 올게! <laughs>
알폰!
いつか必ず迎えに来るぞ。待ってろ。
거기서 기다려! 내가 꼭 데리러 올 테니까!
내가 꼭 데리러 올게! 개쩔지, 개쩔지, 개쩔지.
야, 이건 좀 <laughs> 설치도.
지리지? 와, 웅장한 거 보여? 야, 씨. 눈깔까지. <laughs>
그래서 알폰스 어딨어?
없어. <laughs>
알폰스! 데리러 갈게! <laughs> 잘 만들었다, 이거. 와, 근데 이거 다치는 거 이 안쪽에서 보니까 좀 웅장한데?
나도 안쪽에서 볼래. 알폰스! 꼭 데리러 올게! 기다려! <laughs> 어쨌든 솔직히 이번 거 개쩔었다 인정?
이번 거 멋있었다, 인정.